안녕하세요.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하나님과 작정, 시간을 갖겠습니다. JV 페스코의 웨스트민스터 표준의 신학 이 책을 통해서 요점 정리하고요. 좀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좀 더 너무 방대한 내용이라서요. 일부로 나눠서 1, 2부로 나눠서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을 하겠습니다. 작정에 대한 개념이 워낙 어렵고 이해하기 힘들기 때문에 철학적인 내용이 좀 들어가기도 하고 또한 여러 가지 인물이 복합적으로 나오는 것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신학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철학의 도입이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여러 가지 논쟁이 있습니다만 그러한 논쟁도 약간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책에서 다루는 내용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어떠한 영향을 받았는가라는 여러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신학자들이 다양한 의견이 있기 때문에 이 신학자가 맞다 틀리다를 갖다가 논하는 것은 각자 개인의 몫이고 또한 저희가 이러한 역사적인 논쟁이 있었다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매우 중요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제일 먼저 알아볼 인물은 JV 토렌스인데요. 우리가 아시다시피 이 토렌스는 칼 바르트의 후계자죠. 왜 이분이 처음에 나왔냐면 이분이 주장한 것이 있기 때문이죠. 이번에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칼빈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베자와 퍼킨스에서 온 것이다. 물론 이 말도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은 영국에서 만들어져 있고 윌리엄 에임스와 베자와 퍼킨스는 같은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같은 신학을 가졌기 때문에 충분히 맞는 말입니다. 그 이유는 예정론이 창조와 구속의 본질을 이해하는 데는 중요한 전제가 되었기 때문이다. 그 이유는 예정론이 창조와 구속의 본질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전제가 되었기 때문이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의 순서를 보면은 아무래도 작정이 창조 전에 나오죠. 그래서 이러한 이 하나님의 작정 교리의 순서가 이 창조 전에 나온 것에 대해서 그러한 것은 바로 본질이다. 창조와 구속의 본질이다. 그리고 또한 중요한 전제가 되었다 라고 한 것은 베자와 퍼킨스에서 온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반면에 <clears throat> 칼빈과 스코틀랜드 신앙 고백은 다른 입장을 취했다는 주장이에요. 선택교리를 기독론과 구원론으로 각각 구분하였다. 칼빈 신학의 중심은 그리스도였다. 이분의 주장은 이 선택교리가 기독교 강의에 보면은 구원론 다음에 나오죠. 그래서 이 예정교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칼빈은 그리스도 중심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 배열을 하였다라는 주장입니다. 이렇게 주장한 근거는 바실 홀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칼빈과 칼빈주의자들이라는 책을 썼는데요. 이 부분에서 개혁주의자들은 예정교리를 하나님의 교리와 직접적인 연관성을 가졌다는 거죠. 즉 하나님의 교리와 직접적인 연관성을 가졌다. 아까랑 동일한 의미입니다. 반면 칼빈은 예정교리를 구원론과 연관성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도 저희가 알아보겠습니다. 예정과 하나님과의 연관성을 갖게 함으로써 칼빈이 원치 않았던 사변적, speculative determinism으로 진행하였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나중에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 또 한 분은 얀 롤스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외민 고백에서 선택교리가 하나님의 교리로 도입되면서, 그래서 Doctrine of God이죠. 신자의 선택이 아닌 하나님의 작정이 되었다라는 주장인데요. 여기서 이 그림을 보시면 칼빈은 어떻게 얘기했냐면 하나님과 신자의 일을 나눴을 때의 선택교리는 신자 쪽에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외민 고백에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는 선택교리가 하나님 쪽으로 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선택교리의 어떤 도입 부분에 있어서 차이를 두었다라는 것이 얀 롤스의 주장입니다. 이것은 바로 이것이 타락전 선택설을 갖게 되는 동기가 되었다라는 주장이죠. 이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논리에 극단적으로 집착하게 되고 그리스도의 구원에 대하여 등한시하게 된다라는 주장입니다. 1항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3조 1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전부터 하나님 자신의 뜻에 가장 지혜롭고 거룩한 계획에 의해서 일어날 모든 것을 자유롭고 불변하게 작정하신다.
그렇지만 그 때문에 하나님께서 죄의 조성자가 아니시며 피조물의 의지가 침해당하는 것도 아니며 제2원인들의 자유나 우연성이 제거되는 것들도 아니고 오히려 확립된다. 이렇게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어떠한 이단들의 공격 또는 철학에 대한 공격에 있어서 하나님 교리를 보호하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은 R.C. 스프롤의 이 작정교리에서 말한 말인데요. 무소속 분자라는 말을 합니다. 영어로는 maverick molecule. 이 maverick이란 말이 어디에도 소속이 되지 않은, 어디에도 포함되지 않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무소속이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 우주에는 무소속 분자가 없다. 무소속 분자란 하나님의 섭리적 지배에서 완전히 독립하여 우주를 떠다니는 분자를 말한다. 즉 우주에는 항상 하나님의 섭리적 지배를 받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만일 하나님의 무소속 분자가 우주에 존재한다면 하나님은 주권적이지 않다. 만일 하나님이 주권적이지 않다면 그는 하나님이 아니다. R.C. 스프롤의 유명한 말입니다. 1차 원인과 2차 원인을 나눠서 하나님은 모든 것의 1차 원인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2차 원인은 항상 1차 원인에 의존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림에서 보듯이 하나님은 1차 원인이시고 자연과 사람은 하나님의 모든 1차 원인에 의존하게 된다. 즉, 이 R.C. 스프롤의 내용은 뭐냐면 개혁주의자는 낙관주의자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낙관주의자, 왜냐하면 항상 모든 원인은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고통과 환난이 와도 하나님에게 의지하면 된다는 거죠. 지금 이 책의 내용은 조나단 에드워즈로 다시 가게 되는데, 참 이 페스코가 이 작정교리에서 에드워즈의 자유의지, 의지의 자유에 대한 그러한 글을 통해서 에드워즈의 그런 어떠한 해석을 한번 짚고 넘어간 것은 참 특이한 점입니다. 이 책에서 보면 에드워즈가 contingency라는 말인데요. 아까 읽었듯이 그 1항에 나오는 우연성을 부정했다라는 겁니다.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에는 우연성이 있죠. 우연성이 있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우연성이 제거되는 것들도 아니고 그러겠어요. 그죠? 근데 에드워즈는 우연성을 부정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연성은 원인이 없기 때문에 우연성을 빼야 된다라고 주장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에 나오는 리차드 멀러 교수를 언급을 합니다. 리차드 멀러 교수가 논문 쓴 거를 하는데요. 저희가 리차드 멀러 교수 잠깐 보면요. 한국에 있는 제자분들이 많이 계세요. 예, 이런 분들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 번역된 저서가 이렇게 많습니다. 지금까지 멀러 교수의 책 중에 신학 서론, 종교개혁 이후 개혁파 교의학, 이 책이 2018년에 나왔는데요. 이 책이 지금 많이 읽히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2018년에 나오는 이 신학 서론이 가장 지금 많이 읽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요, 리차드 멀러의 견해 중에 우리 정보홍 박사님이 쓴 자유의지라는 책이 있습니다. 새물결 출판사에서 나온 책인데요. 이 책에서 이 앞부분에 정보홍 박사님이 에드워즈에 대한 전통적인 해석을 비판한 리차드 멀러를 소개를 해요. 또 폴 헬름이라는 분하고 같이 나누는데, 그것이 바로 논문이 리차드 멀러에 대한 반박을 폴 헬름이라는 분이 쓰십니다. 근데 리차드 멀러의 논문이 지금 잠깐 볼 텐데요. 에드워즈가 주장하는 의지교리는 개혁주의 전통이 아닌 토마스 홉스의 철학적 결정으로 나왔다. 이 말을 누가 하냐면 조지 프리스틀리라는 사람이 한 말입니다. 즉 이 멀러 교수는 여러 다양한 인물을 해석해 보는데 이 말에 설득력이 가장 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에드워즈가 주장하는 의지교리는 개혁주의 전통이 아닌 토마스 홉스의 철학적 결정론에서 나왔다. Determinism이죠. 리차드 멀러의 견해에 나온 논문의 제목이 이 제목입니다. Jonathan Edwards and the Absence of Free Choice, A Parting of Ways in the Reformed Tradition. 에드워즈가 개혁주의 전통에서 떠났다라는 건데 이런 견해를 가진 그런 논문입니다. 그럼 조지 프리스틀리라는 사람은 누구냐면요, 1733년 태생으로 영국의 화학자였습니다. 과학자였습니다. 또한 성직자였습니다. 신학자였고 교육학자였습니다. 이 다양한 것을 학문을 한 걸로 봐서 이분의 어떤 특성을 이해하겠죠. 아리우스주의였습니다. 삼위일체 부인했죠. Unitarian이었습니다. Unitarian. 삼위일체 부인한 거죠. 그 다음에 자연과 계시 종교의 원리란 책을 썼습니다. 그만큼 이분은 자연주의 또는 물질주의, materialist였습니다. 즉 어떤 현상 세계를 통해서 해석을 하려고 한 거죠.
이분의 또 정치적인 색깔도 참 특이한데요. 에드먼드 버크가 쓴 프랑스 혁명에 대한 반대하는 글인 프랑스 혁명에 관한 성찰의 저자 에드먼드 버크는 반론을 기고하였고, 같은 해 정부 일반론에 대한 정치대담. 이분은 그 당시에 굉장한 자유주의였습니다. 그 당시에 18세기에 그만큼 이분의 특색이 어떠한 성격이었는가를 알 수 있겠죠. 그만큼 이분을 특성을 이해하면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 정보웅 목사님은 이 리처드 멀러 교수가 조지 프리스틀리를 말을 따르는 것에 대해서 의아하게 해석하는 거죠. 에드워즈가 칼빈주의를 처음 떠난 사람이다. 그 다음에 그가 처음으로 철학적 필요성의 교리를 도입했다. 그 뒤를 토플레디가 따랐다. 모든 철학화된 칼빈주의자들이 점차로 칼빈주의를 떠나갔다. 철학적 필요성의 교리를 칼빈주의, 철학적 자유교리를 알미니안주의. 이 내용이 The Examination of Dr. Ray's Inquiry into the Human Mind on the Principles of Common Sense. 토마스 리드의 그 상식론, common sense 철학이죠. 상식 철학의 그 해석학을 쓰면서 이 내용을 썼어요. 예, 그래서 이 조지프 프리스틀리가 한 말, 이 말을 갖다가 리처드 멀러 교수가 따르고 있다는 거죠. 또 두 인물이 소개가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조지 프리스틀리와 리처드 멀러 교수의 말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윌리엄 커닝햄과 윌리엄 해밀턴이 나와요. 여기서 이제 커닝햄이 역사가고 또 자유교회 신학자예요. 이건 스코틀랜드 자유교, 스코틀랜드 자유교입니다. 개혁교회죠. 신학자 및 공동 설립자입니다. 윌리엄 해밀턴은 에드워즈를 이단자로 규정합니다. 이분이 해밀턴인데, 그러니까 커닝엄은 해밀턴이 이 이단자를 규정한 것에 대해서 그 당시 토마스 찰머스와 자신을 더 높이 평가받기 위한 의도에 있음을 주장하죠. 그래서 이 커닝햄과 해밀턴의 설왕설래, 이 커닝엄이 해밀턴을 비판한 것에 대해서도 아까 리처드 멀러 교수가 반박을 합니다. 오히려 리처드 멀러 교수는 커닝햄이 잘못되었다고 반박을 해요. 예. 커닝햄의 주장은 외민 고백에서 특히 3장 작정교리에서 철학적 필요성을 제외하지도 않았고 요구하지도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그 이유는 2차 원인의 자유했던 유발성이라는 말을 도입했고 그것이 바로 철학을 도입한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즉 윌리엄 커닝엄 목사님의 주장은 뭐냐면은 그 당시에 외민 고백이 있었을 때의 철학적인 용어, 그죠? 2차 원인, 우발성, 이것이 벌써 철학을 도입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지만 또 내용이 다르게 얘기합니다. 다음 2부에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